경기도 광주 퇴촌의 토마토 축제를 소개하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의 제21회 토마토 축제에 들렸습니다. 퇴촌 사는 친구가 주차장 자원봉사를 한다고 해서 잠시 왔습니다. 요즘 지자체마다의 특산물이나 자연 경관 및 문화재 등을 토대로 다양한 축제 문화가 많이 발전한 듯 합니다. 토마토 터널? 화분에 많은 토마토 품종이 심어져 터널을 이룹니다. 요즘은 한입 크기의 방울토마토가 인기 있고 다양합니다. 시끄럽고 많은 인파? 뭔가 했더니 토마토 화분 만들기입니다. 어린이들이 신났네요. 웬 달리기? 여긴 뭔가요? 더위를 식히게 물 뿌리게 설치되었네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복권 추첨인가? 하하, 활쏘기네요. 명궁의 후예들. 누룽지, 인테리어, 즉석 그림, 천연염색 등 다양한 코너가 있습니다. 낯익은 트로트송이 들려오는 공연 행사장으로 가봅니다. 안동역에서 열창입니다. 오늘은 축제 첫날인데 가요 외에도 올드모델 패션쇼 등 다양한 공연이 준비 중이라네요. 그 외 비빔밥, 잔치국수 등 먹거리도 푸짐합니다. 시원한 막걸리 한 잔 잡숴봐. 풀장이 있어서 샤워실이 설치 운영되나 봅니다. 농협의 이동 ATM기도 왔네요. 좋은 세상입니다. 이동형 현금 인출기 버스도 운영되고 있으니.
퇴촌 인근에서 생산된 토마토 판매 중 농가별 다양한 토마토 품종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토마토 품종 전시관. 시대가 변천 비닐하우스 재배가 일반적입니다. 새로운 품종들도 많이 개발하고 더 맛있고 저렴하게 공급되길 바랍니다. 모시 송편, 목이버섯, 아몬드 등 견과류, 땅콩도 열심히 구워내는 중입니다. 토마토 풀장은 뭔가요? 열심히 물을 채워 풀장을 준비 중입니다. 마지막쯤이든 절정 시간에는 토마토도 넣어 마사지도 하겠죠. 재래시장 한가운데 분위기입니다. 여러 가지 먹거리 점포들도 들어서 있고 또 준비하고 있네요. 국악 공연단도 공연 중입니다. 아, 통돼지 바베큐? 먹음직스럽네요. 작은 바이킹 놀이기구도 빗속의 여인에 맞춰 춤을. 역시 흥겨운 민족입니다. 뜨거운 날씨에도 흥겨운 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아쉽지만 약속이 있어 공연장을 떠납니다.
주차장 가는 길에 보니 푸르른 습지가 보여 잠시 돌아봅니다. 상수원 관리지역으로 넓은 공간에 조성된 인공습지라고 합니다. 광동리 행정인공지 경기도 수자원 본부에서 게시한 경안천 하류에 광동리 인공습지 게시판이 있네요. 벌써 21회가 되었다는 퇴촌 토마토 축제를 둘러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꾹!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ife is real and honest.